이름도 간판도 없는 갈비탕집. 요새 식당에서 따뜻하고 정이 느껴지는 식당을 만나기 힘들죠? 맛도 있지만 맛보다는 그냥 포근한 느낌이 들어서 다시 찾고 싶은 그런 식당을 방문하고 맛있게 갈비탕을 먹고 왔습니다. 소박한 갈비탕 한 그릇이 있는 마장동 이름 없는 갈비탕집으로 휘리릭 가보실게요. 오늘 방문할 곳은 마장동 축산물 시장에서 머지않은 곳에 위치한 이름도 간판도 없는 갈비탕집입니다. 인생 순댓국 2탄에서 소개드렸던 이름 없는 순댓국집과 외관이나 실내 모두 비슷합니다. 노포스러운 옛 분위기와 감성 모두 만족스러운 공간입니다. 쌀밥에 박혀있는 콩이 쥐눈이 콩이라고 며느님이 사장 할머님 드시라고 드린 콩인데 너무 많아서 본인 혼자 어떻게 드시겠냐며 손님상에 내놓으신다고 해맑게 웃으며 말씀하시는 데서 정이 느껴졌네요. 7,000원의 갈비탕이 나왔습니다. 맑은 국물 위에 대파들이 소담히 담긴 모습이 어머니가 집에서 끓여주시던 느낌이네요. 배추김치, 무김치, 다진 양념장, 청양고추가 잔뜩 들어간 간장 양념장입니다. 가게 분위기도 그렇고 반찬들도 시골 할머니 집에 놀러 갔을 때 할머니가 정성스레 내어주시던 밥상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 양념장이 칼국수용 양념장인데 매실액 같은 새콤한 맛이 나고 간장도 직접 담그시는지 쿰쿰하고 강렬한 향이 나면서 매력적인 맛이네요. 배추김치도 집에서 담근 듯한 부드러우면서 정성스러운 맛이 납니다. 고기 세네 점에 당면이 들어있습니다. 고기가 크지 않은 편이라 조금 적은 느낌이고 국물 맛은 간은 적당히 잘 배어있고 담백한 느낌입니다. 맛을 다채롭게 해주는 다양한 재료로 화려한 기술이 들어간 식당의 맛이 아닌 할머니가 정성스레 끓여주신 듯한 맛있는 느낌입니다. 갈비도 수입산 백립 느낌보다는 국내산 갈비의 느낌인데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는 적당한 씹는 질감이 있는 맛있는 갈비네요. 이 간장 양념장이 매콤한 청양고추와 새콤한 매실액 같은 느낌이 있어서 자칫 느끼할 수 있는 고기의 맛을 확 사로잡아줍니다. 갈비탕은 바로 밥을 말아먹는 것보다 쌀밥 위에 고기 얹고 김치, 깍두기 얹어서 먹다가 밥 말아 먹어야 제맛이죠. 밥도 모자라면 더 달라고 하라고 친절히 말씀해 주시니 밥을 말기 전 맨밥들과의 이런저런 소중한 추억들을 만들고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여긴 특히 밥이 구들구들하니 맛있더라고요. 밥집의 핵심은 사실 밥이고 본질에 충실하지 않은 식당이 많은데 이곳은 밥 자체가 맛있습니다. 밥만 씹다 보면 원래 단맛이 나지만 단맛 이상의 맛으로 맛있습니다. 이날만 밥이 잘 된 건 아니겠죠?
서울에서 만나기 힘든 할머니의 포근한 정이 느껴지는 뜨끈한 갈비탕 한 그릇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다 갑니다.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이 집의 장점, 할머니가 손주들 해주시는 정성스러운 맛, 따스한 감성. 아쉬운 점, 짧은 영업시간으로 이른 점심에는 가야 할 듯. 건강하세요. 이름도 간판도 없는 따뜻함이 있는 소박한 갈비탕집 재미나게 보셨나요? 오늘 하루도 맛있는 식사하시고 기름진 생활하세요.